기다림이에요. 기다림. 여러분 기다려 보셨나요? 요즘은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뭐 몇 시에 오니 어디 오니 다 되지만 요즘은 버스를 타도 어떡하죠? 몇 분 뒤에 도착, 어디쯤 이게 다 뜨잖아요. 그러니까 참 요즘에는 이 기다리는 맛이 없는 것 같아요. 편리하긴 한데 기다리는 맛이 없잖아요. 핸드폰에 떠서 다 물어볼 수 있지. 차를 기다려도 몇 시에 도착합니다. 어디쯤 출발합니다. 나오지. 지하철 타면 몇 분에 도착 오지. 이게 요즘에는 뭐 기다리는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맛이 없는 게 제가 푸슈케 통장 이렇게 저금통을 모으다 보니까 카드를 쓰니까요. 이게 현금을 안 쓰니까 이게 잔돈 모으는 게 참 이게 편리하긴 하지만 정말 재미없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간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그런 건 우리가 탁탁 봐서 딱딱 아니까 괜찮은데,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에 뭐가 있습니까? 기다림이 있잖아요. 하나님 이것을 언제 이루실 겁니까? 언제 이것을 이루기 원하십니까? 언제 하실 겁니까? 그런 거 기다려보지 않으셨어요? 옛날에 그렇게 여러분이 연락되지 않을 때 기다리면 애가 안 들어오면 부모가 기다리면서 어떤 마음이 들던가요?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애가 올 시간이 됐는데 안 와요. 어떤 마음이 들던가요? 여러분 그때 기다리면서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안 기다려 보셨어요? 오늘 얘기 안 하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다들? 입 꼭 다물고 작정을 하셨어요? 어떤 마음이 들던가요? 그쵸? 별 생각이 다 들지, 그쵸? 혹시 애가 어디에서 다치진 않았는지, 또 나쁜 애들한테 어떻게 해코지는 안 당했는지, 사고는 안 당했는지, 무슨 일 별 생각이 다 들죠. 당연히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런 생각이 들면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뭐 하죠? 그런 불안한 마음이 막 들면 그 다음에 뭐 하기 시작합니까? 기도하기 시작하잖아요. 기도하잖아요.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세요. 올 때까지 뭐 하죠? 올 때까지 기도하잖아요. 그게 사실은 이번 주일 설교이기도 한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다림은 이퀄 뭐다? 기도다라는 거예요. 기도예요. 그래서 오늘 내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라고 말해요. 여호와를 기다리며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기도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를 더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고 기다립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기다림이에요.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다렸냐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여러분 이거 해보셨어요? 밤에 근무 서는데, 군대에서 근무 쓸 때, 경계 근무 쓸 때, 여러분 그때요 추울 때, 겨울에 추우면요 정말 이거 춥거든요. 한 구월, 시월, 시월부터 벌써 내복 입어야 되고 추워요. 여러분 집에 이렇게 다닐 때 모르지만 춥습니다. 근데 근무 끝나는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는지요. 그렇죠? 만약에 밤새도록 근무 쓴다면 밤새도록 바깥에서 추위에 떨면서 덜덜덜 하면서 떨면서 발은 시렵죠, 손은 시렵죠, 덜덜 떨면서 뭐 기다리겠어요? 새벽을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지금 여의도 광장, 지금은 뭐 이렇게 갖고 났지만 그중에 여의도 광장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부활절이나 큰 집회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 차가 없던 시대니까 새벽에 가기도 힘드니까 저녁에 이제 몇 사람이 모여서 저녁에 모여요. 야, 밤새자. 모이는데 그때는 뭐 찜질방도 없고 팔십 년대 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면 그때 여의도 순복교회 가까우니까 교회는 문을 열어놓으니까 <laughs> 여의도 순복교회로 가는 거예요. 몇 사람들이 모여서. 근데 거기 뭐 잘 데가 있, 어디가 있겠어요. 로비나 아니면 이런 의자나 이런 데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뭐 두를 끓여 있으면 돼 그렇지도 않고 밤새도록 이제 추우니까 기도도 하고 이러다가 추우니까 팍팍 뛰면서 이러면서 이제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새벽 집회, 부활절 집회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제는 얘기하면서. 그러다가 부활절 집회 시간이 다가오, 다가와서 탁 가면 얼마나 좋은지 기다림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고 군대에서도 경험했지만 그 부활절 연합예배 오일육 광장에서 예전에 여의도 광장에서 할 때 그 밤새도록 기다리면서 아침 부활절 연합예배를 기다리는 그 마음, 그 기분을 알아요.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는지, 얼마나 밤, 밖에 그때도 추운지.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막 준비하고 옷을 뭐 두껍게 입고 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차가 있나 뭐가 있나 그러잖아요. 근데 밤새도록 덜덜 떨면서 기다리면서 그 시간을 기다리는데 그 시간에 가서 거기서 예배 드릴 때 그 감격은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좋은지. 오늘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이거 보면서 참 생각나는 게 많아요. 그런데 오늘 기다리는 사람은 그것보다 더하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도다. 얼마나 열심히 기다리는지 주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뭘 기다릴까요? 뭘 기다릴까요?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길 기다릴까요? 뭘 기다릴까요? 오늘 시편 기자가, 백삼십 편 기자가 그렇게 파수꾼보다 더 열심히 주를 기다리는데 주의 뭐를 기다리는 걸까요?
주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이 하나님됨으로 세상에 드러나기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단순히 자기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당시에 자기의 기도 제목, 기도를 이루어달라고 응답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에 하나님으로 드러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기다렸는지, 파수꾼이 밤에 초에 두들두들 떨면서 아침을 기다린 것보다, 교대 시간을 기다린 것보다 더 열정적으로 내가 기다렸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낭망도 되죠. 그래서 시편을 읽어보면 어찌하여 내 영혼아 낭망하여 하는 거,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는 거 스스로 다 물어요. 기다리면서 여러분 낭망 없이 불안함이 그거 쉽지 않아요. 네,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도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하나님 말씀 묵상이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소망을 주셔서 그 소망이 하나님의 하나님됨으로 세상에 드러나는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이런 기다림의 기도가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단순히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 복 주십시오, 단순히 그런 기도 응답 기다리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는 세상에 되게 해주십시오. 할렐루야. 보니까 이 세상에 아름다운 세상으로 바뀌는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인정하는 세상은 정말 아름답다, 고백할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무엇보다도 여러분 개인 기도는 좀 잠깐 좀 밀어놔두고 하나님 아세요. 우리에게 무엇이 다 필요한지 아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 너의 필요한 모든 것은 뭐 하신다고요? 더하신대요. 그러니까 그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이 개인 기도 제목을 오늘 담는 놔두세요. 하나님은 더하실, 하나님 덤으로 주시는 것들 내가 가지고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장사가 여러분 뭐 상의 거래 딜을 하는데 덤 가지고 싸우면 되겠습니까? 본론은 놔두고, 그렇잖아요. 본론은 먼저 다 취약을 한 다음에 덤을 얘기하는 거지, 본론은 들어가지도 않고 덤만 먼저 달라고 더 달라고 싸우다가 끝나는 경우 있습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종종 기도를 보면 그럴 때가 있다 싶어요. 사람들이. 하나님 덤으로 주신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다 이미 아신대요. 다 아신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덤으로 다 주신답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듣기 원하시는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주기도문을 묵상해 보니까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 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확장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 뜻이 비록 내가 십자가 지는 거라 할지라도 내가 지고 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를 먼저 하면 나머지가 덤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냥 기적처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소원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기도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응답하시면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이 채워지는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덤 구하지 마시고요, 본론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는 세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돈암교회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인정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이 숭인동 보문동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동네 되기를 원합니다. 종로구가 성북구가 하나님의 하나님들을 인정하는 동네 되기를 원합니다. 서울이, 대한민국이, 아시아가, 온 세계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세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이 소원을 가지고 오늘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날을 기다리십시오. 할렐루야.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면서 더 강한 열정 가지고 그날을 기다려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 됨으로 드러나는 거룩한 세상의 거룩한 삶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게 기도 제목인데요. 유대인들은 어떨까요? 유대인들은 응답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구약성서에 보니까요, 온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비록 자기들이 원하는 유대교는 아니지만 여러분, 기독교, 가톨릭, 개신교, 천주교, 심지어는 이슬람교까지요, 하나님을 불러요. 물론 구원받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유대인들은요, 처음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자기들 몇 명만 믿는 하나님이었어요. 자기들 부족만 믿는 하나님이었어요. 자기들 민족만 믿는 하나님이었어요. 이 하나님을 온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그 이름을 부르고 온 땅의 여호와의 영광에 충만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그들은 믿음으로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오늘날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루어지잖아요. 케이블 티비를 보세요. 기독교 티비는 몇 개인 줄 아세요? 압도적으로 많아요. 다른 것보다. 라디오, 그렇죠. 세계적으로 여러분 많아요. 온 세계에 전파를 쏘고요, 방송을 내보내고, 교회들이 세워지고요, 말씀이 읽혀지고요, 성경이 온 세계 언어로 막 번역돼 나가고요. 대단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뭐가 보입니까? 응답받은 거예요. 이루어진 게 보이는 거예요. 이 꿈을 가지고 이제는 이제는 단순히 하나님 이름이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세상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교회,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동네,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회, 회사, 가정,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거 가지고 기도하며 기다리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고 기다리시면 하나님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복되고 아름다운 게 없습니다. 이것처럼 귀하고 아름다운 게 없어요. 종종 고백하지만 저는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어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참 너무너무 감사한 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예요. 목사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 나 이게 얼마나 기다려주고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오늘 이 시간을 기다렸게요, 안 기다릴게요? 저는 기다립니다. 주일을 기다리게 한 저는 주일을 기다려요. 날마다 주일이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좀 기다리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 일인지 몰라요. 기쁜 일인지 몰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 기도할 때 더 구하지 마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 모든 기도 제목은 하나님 이미 다 아실 줄 믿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내가 이 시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는 세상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확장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시고 기도하셔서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나라와 의를 이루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의 소원이 어떻게 만족함을 얻는지 경험하시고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